몇 년이죠?
10년이야. 이거 진짜 꿀템.
어.
진짜 부드러워. 너무 좋아.
아, 이거 나 이거 꿀템인 것 같아.
아, 이거?
이거 추천해줘.
이거 진짜 좋아. 나 입사하고부터 계속 썼으니까 10년 정도 쓴 것 같아.
어. 어. 진짜?
이거 진짜 좋아.
아, 우리 엄청 영업당하게 가네.
그리고 나의 애정템. 이거 쓰고 번지면 환불하러 오세요.
어.
진짜.
아, 안녕. <laughs> 아, 오늘은 저의 베프, 저랑 지금 여행을 같이 온 친구가 화장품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찐 직원이 추천하는 그 파우치 털기를 제가 친구한테 부탁을 해서 친구가 쓰는 파우치는 뭔지 오늘 한번 제가 본격적으로 털어보겠습니다. 몇 년이죠? 일한 지가?
10년이요.
아, 10년. 그 회사에서 다녀서가 아니라 정말 편한 것만 추천해줄 걸 약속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약속합니다.
설명.
가방을 되게 조그만 걸 가지고 다녀서 항상 미니 파우치에 늘 갖고 다니는 게 그냥 립밖에 없어요, 사실.
응. 어, 그렇게.
더블웨어 쿠션, 비비 쿠션이라고 부르는 제품인데 컬러는 나는 샌드를 쓰고요.
음. 아, 어. 이게 왜 좋아?
이 더블웨어 라인이 세 가지나 나와.
어.
내가 세 가지 다 써봤는데 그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 제일 오래된 거 나온 지.
음.
이게 밀착도 잘 되고 커버도 잘 되고 시간 지나도 안 들뜨고.
어, 어. 음. 오, 진짜?
그래서 이거는 진짜 꽤 오래 쓴, 리필 몇 번 해서 많이 쓴 제품.
어. 아. 그럼 수정용으로?
수정 이제 살짝 할 때.
음.
그리고 여기에는 바비 브라운 립밤?
어. <clears throat>
진짜 이게 다, 이거 봐봐. <laughs> 진짜 이거는 두 통째.
오. 이거 좋더라.
두 통째 쓴 건데 색깔이 거의 살짝?
응. 어.
진짜 살짝 나오고 진짜 촉촉함이 좀 오래 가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이거는 그냥 늘 바르는 거고.
음. 어. 어.
요것도 진짜 내가 마스크 쓰기 전 시절부터 썼던 에스티로더 핫스트릭이라는 컬러고 러브 립스틱.
어. 음. 어.
이것도 거의 지워졌어. <laughs> 지금 너무 많이 써가지고.
어. 그러니까 너 이거 되게 오래 썼잖아.
이거는 매트. 나 이거 세 통째.
이게 왜 좋아?
일단 색깔이 내가 이런 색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오렌지 코랄?
응. 우와. 완전 쨍하다.
완전 쨍한 매트 타입이라서 오래가고 일단 지속력이.
음. 어어. 아. 근데 그 대신 좀 너무 건조한 거 아니야?
그래서 근데 항상 나는 립밤이랑 또 같이 발라서 약간 그냥 매트 느낌을 줄 때는 그냥 요거만 바르고.
음. 응, 응. 응, 응. 그럼 너의 최애 립스틱 이거야?
나는 요거 틴트는 맥 틴트인데 요거는 쓴 지는 얼마 안 됐어.
진짜? 응. 응. 응.
색깔이 내가 좋아하는 요런 색, 약간 리퀴드 요런 느낌?
어. 어. 오. <laughs> 코랄.
코랄 참 좋아해.
어.
이거랑 향수?
또 이게 딱, 파우치도 에스티 로더 거잖아.
향수는 에어린 향수? 에스티로더에서 나오는. <laughs> 맞아요.
이렇게.
에스티로더를 참 좋아해요.
이 파우치부터 이게 뭐야, 이 파우치는?
<laughs> 에스티로더 사은품 파우치.
음.
되게 커가지고 입구도 넓고 되게 여행 갈 때 꼭 가지고 가는 파우치야.
어. 와우.
엄청 많이 들어.
오.
이거 진짜 꿀템.
어.
<laughs> 올리브영에서 샀어요.
꿀템? 보여줘봐. 이게 뭐에 좋아?
3,000 얼마? 립앤아이 리무버 패드인데 그냥 한 장씩 뽑아가지고 눈, 입술만 딱 지울 수 있는.
응. 응. 어, 진짜요?
보통 리무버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 좀 그렇잖아. 그래서 그냥 한 장씩 딱 뽑아가지고 물티슈처럼 쓰고 버리는.
아. 아, 어떻게 보면 약간 클렌징 티슈 같은 거네?
맞아. 근데 립앤아이 전용. 조그맣게.
이렇게.
오, 오, 좋다, 좋다.
진짜 좋아. 잘 지워져.
오, 응.
그리고 막 보통 눈 지우거나 하면 난 좀 땡기더라고. 근데 그게 없어, 이거는. 되게 촉촉한 느낌?
아,
30장 들어있어. 진짜 꼭 꼭 갖고 다녀.
사야겠다, 이거. 응.
여행 갈 때.
오,
기초 나 진짜 심플해. 넌 진짜 많이 바르잖아.
어, 어, 뭐야?
나는 정말 별거 없어. 일단 마이크로 에센스.
어, 어. 이걸로 토너 역할로? 어,
이게 약간 워터 타입 에센스인데 건조한 사람들 쓰기 되게 좋아가지고 첫 번째로 쓰는 거.
어. 음, 음, 음,
그다음에 갈색병 에센스, 재생 에센스 워낙 유명한 제품.
음.
그리고 나 요즘 이거 진짜 좋아해.
어, 이거 뭐야?
그 리셋 concentrate라고 해서 갈색병을 좀 농축시킨 저녁에만 쓰는 앰플?
어, 어.
진짜 부드러워. 너무 좋아. 저녁에만 쓰는 거.
아, 진짜? 저녁에 쓰는 거야?
이거는 근데 진짜 샘플 써보고 사러 온 손님이 진짜 많아.
뭐에 좋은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수분, 이제 갈색병은 아침 저녁 쓰는 약간 밥처럼 먹는 거면 이건 약간 비타민 보약 같은 느낌.
갈색병도 이미 있잖아. 응. 아, 오, 그래.
피부 좀 안 좋아졌을 때 쓰는.
효과가 있어?
진짜 바로 있어. 이거는 진짜 추천.
해봐야겠다. 음.
이거는 아까 그 수프림 로션 라인으로 나오는 크림. 약간 유분감이 있어서 되게 쫀쫀해.
아, 어, 그래? 한번 보자. 또, 오, 그러네.
근데 되게 쫀득쫀득한 느낌. 건조한 사람들 쓰기 좋을 거야.
음, 진짜 간단하네. 그럼 잠깐만. 토너, 이거, 이거, 이거 끝? 어, 어.
이건 저녁에. 아침에 그냥 이렇게 세 개만. 아, 이거 추천. 이거.
아, 이거 비싸잖아요.
이거 뭔지 알지? 크림 리뉴트리브 선 베이스.
어,
약간 연보라빛 나면서 이제 베이스 기능도 있어서 더블웨어 파운데이션 쓰니까 약간 매트에서 요거는 좀 촉촉한 느낌으로 피부 tone up도 살짝 되고 촉촉함이 아주 오래가고 좋아요.
음. 이렇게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 어. 잘 나오고 있는 거지? 어, 어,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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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색조, 이제 화장 단계 하는 이것도 내가 써본 건데 맥의 약간 프라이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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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틱 프라이머인데 모공을 약간 메꿔주는 그런 느낌으로 쓰는.
어, 어,
나는 약간 요런데 조금 모공이 보여서 그런 걸 좀 여기 부분에만 하고 위에다가 하면은 되게 좀 매끄러워지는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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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이거 또 사고 싶어지는데, 너가 말하니까?
<laughs> 브로우 제품. 이거는 에스티로더.
아, 이렇게 해줘야겠다. 얇다, 되게.
나 얇은 브로우를 좋아해.
어,
이게 뒤에는 이제 솔이 있고 이쪽에는 이렇게 얇게 그릴 수 있는
어, 어,
이렇게. 그러니까 정교하게 그리기가 좋아.
어, 어, 어.
일단 얇아가지고 나는 눈썹 숱이 좀 있는 편이라 그냥 이렇게 한 올 한 올 약간 그리면서 할 수 있는.
아, 어, 어,
이것도 두 통째. 진짜 나는 똑같은 거를 계속 하는 것 같아.
어, 어.
잘 안 바꿔.
어, 어, 어.
그리고 이거?
아, 이거, 나 이거 꿀템인 것 같아. 이거 추천해줘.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건데 이렇게 아이 섀도우 팁 요거 쓰면 얘를 이렇게 뭐 뒤로 해가지고 얘를 빼고 뭐 이렇게 새 걸로 쓰고 약간 그런 용도.
어, 이거 진짜. 또 나 어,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아, 아, 어, 어. 어? 아, 음,
이거는 톰포드 섀도우인데 이번에 새로 쓰게 됐는데 색깔 발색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어, 어. 잘 돼?
그리고 내가 요런 색을 되게 좋아하거든.
음. 어, 어, 약간 MLBB?
약간 코랄인데
코랄.
색깔 너무 예뻐. 이거랑 브라운 계열.
음.
약간 웜 톤. 이 색은 사실 많이 안 쓰고 베이스는 좀 이런 밝은 색.
어.
이거는 맥. 이것도 되게 유명한 거야.
아, 그래?
Honey Lust.
어, 어, 들어본 것 같은데?
이거 되게 유명해. 이것도 두 통째야.
어.
색깔이 펄이 되게 은은하게 이렇게 나오는.
음. <gasps>
그러니까 요거를 베이스를 쓰고 그다음에 요거를 중간 컬러로 하고 그다음에 포인트 컬러.
어, 어, 어. 음, 음, 음.
포인트 컬러로 하고. 아, 이거 소개 안 했구나.
어.
베이스.
<laughs> 아, 컨실러?
이거 진짜 좋아. 더블웨어 컨실러. 나는 이것도 진짜 나 입사하고부터 계속 썼으니까 10년 정도 쓴 것 같아.
어, 어, 어. 진짜?
너 말대로 약간 이거 써놨어, 내가. 개봉한 날짜.
어, 아, 어, 어, 어.
약간 꿀팁. 영주의 꿀팁 이거는. 내가 개봉하고 쓰기 시작한 날짜를 이렇게 써놨어. 얼마 전에 개봉한 거라서 다 쓰고 이것도 진짜 1년에 한 번씩 쓰는 것 같아.
음, 약간, 음. 아, 그래? 그렇게 오래 써?
진짜 오래 써. 1년?
음.
오래 쓰더라고.
아, 오늘 엄청 영업당하게 가네.
이거 진짜 좋아. 아, <laughs> 이거 진짜 추천입니다.
어, 어,
강추. 그리고 나의 <laughs> 애정템. 이것도 더블웨어.
아, 어.
더블웨어 많이 나오네요. 이거 진짜 손님들이 제일 많이 쓰는 마스카라.
안 보인다. 아, 진짜? 왜?
일단 안 번져. 절대 안 번져.
아,
이거 쓰고 번진다고 얘기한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아, 진짜?
진짜. 이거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 아, 저 진짜 많이 번져요.
와.
눈썹 마스카라 하면 무조건 번져요.
어, 어, 어.
이거 쓰고 번지면 환불하러 오세요. 진짜.
아, 진짜?
<laughs> 절대 안 번져. 지울 때 미온수에 지워지는 타입. 뭔지 알지?
아, 그랬었지.
진짜 지울 때도 편하고 안 뭉치고 길어지는.
음.
이렇게 덧바를수록 되게 길어져.
에스티로더 중에 이 마스카라 제일 좋아? 오늘도 그걸로 한 거야? 한번 눈썹을
아, 보이나요?
깜빡깜빡? 이렇게.
<laughs> 이거는 직원들이 진짜 좋아하는 아이템.
어. 아, 정말.
마지막으로 요거는 블러셔.
어, 어, 어,
에스티로더 블러셔인데 Sensuous Nude라는 컬러인데 보기에는 되게 약간 뭐랄까 쉐딩?
어, 어. 진해 보여. 어, 어,
쉐딩 같은 느낌? 되게 그래 보여서 나도 처음에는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바르면 밝아.
어. 그러게. 어, 어,
바르면 되게 약간
어, 어,
은은하게 코랄빛? 나는 이 컬러 진짜 예뻐. 케이스가 한번 리뉴얼 된 건데 난 그 전 거부터 썼어.
어. 자, 이렇게 친구의 파우치를 아주 탈탈 털어봤어요.
<laughs> 털렸네요.
누가 봐도 그냥 에스티로더 직원 같았고.
아, <laughs> 그래?
<laughs>
근데 되게 많아, 타사.
어, 그렇죠.
이거 에스티로더 직원분이 보시면.
어. 저도 그렇고 친구도 그렇고 서로 되게 깐깐하고 진짜 좋은 거는 진짜 아니까 서로 믿고 쓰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추천해주면.
그러니까 약간 저도 그래서 이 친구가 에스티로더에 오래 있다 보니까 이 제품들을 많이 소개하고 많이 접할 수 있었던 것 같아.
맞아. 진짜 좋지.
아무튼 고맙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좋아. 돌자 지금. <laughs>